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파일질라라는 에프티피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고요. 여러분들이 에, 만든 어, 웹사이트 파일을 어, 실제 여러분들 호스팅 서버에다가 어, 파일질라 프로그램으로 어, 파일을 전송한 후에 여러분들의 그 홈페이지가 어, 세팅이 되는 어, 과정을 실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여러분들 뭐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음, 어, 무료 호스팅을 가입을 했잖아요. 그럼 아마 여러분들 홈페이지 주소를 이렇게 치면 아마 이렇게 무료 호스팅 세팅 완료라는 에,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어, 그러면 이제 어, 에프티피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만들었던 파일 올려야 되겠죠. 어, 일단은 어, 저는 음, 파일은 어, 만들어 놨어요. 어떻게 만들어 놨냐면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간단하게. 음, 네, 이렇게 간단하게 예, 파일을 만들어 놨고요. 예, 홈페이지 메인 화면입니다. 그리고 예, 파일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딴 건 필요 없고 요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요 파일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파일질라라는 프로그램을 깔아야 되는데요. 일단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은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여러분들의 그 홈페이지 주소 있죠? 여기 닷톱 점 씨오 점 케이알 앞에 여러분들 아이디를 치면 나옵니다. 요 홈페이지 주소대로 가면은 이렇게 나와 있던 거 확인했고요. 자, 그러면 에, 에, 구글에 에, 파일질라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파일질라 프로젝트, 프로젝트 점 오알지라는 음, 도메인으로 연결을 시켜 줄 겁니다. 그럼 들어와서요. 첫 페이지 들어와서요. 음, 보시면 다운로드해서 FileZilla client가 있고 FileZilla 서버가 있는데요. 어, 우리는 예, FileZilla client를 다운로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오죠? 육십사 비트니까 어, 육십사 비트 괜찮아요. 요거 다운로드 받도록 할게요. FileZilla with manual, FileZilla Pro. 어, 그냥 파일질라만 예, 다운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운로드 받았죠? 받고 있죠?
예, 다운로드가 다 되었습니다. 네, 어, 파일 다운로드가 다 됐으니까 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를 exe 파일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agree 누르면 되고요. 음, 그냥 저는 all users로 할게요. Next, next, next. 예, start FileZilla now 해놓고 finish 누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 보시다시피 바로 떠버리죠. 예. 자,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예, 파일 작업을 하도록 할 건데요. 자, 또 어떻게 하냐면요. 음, 호스트에다가 뭘 치냐면요. 여기 나, 다 나오죠? 나오죠? 음. 자, 호스트에다가 일단은 여러분들 그 도메인 주소 있죠? 여러분들이 부여받았던 홈페이지 주소. 어, 저 같은 경우는 엘에이치제이제이유 공일 닷 홈 점, 어, 이렇게 안 해도 되겠다. 에, 잠시만요. 어, 아까 요 사이트가 있으니까 요거를 그대로 가져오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가져와서요. 호스트에다가는 요거를 쳐주고요. 사용자명, 사용자명 우리가 부여받았던 에프티피 아이디 있죠? 요거를 엘에스에이치제이제이유 공일 누르고요. 어, 패스워드, 어, 패스워드 네, 넣어주고요. 잘 기억하고 있죠? 패스워드. 자, 그 다음에 포트는 에, 보통은 이십일이나 삼십일을 쓰는데요. 예, 여러분들은 여기서는 아마 에, 포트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빠른 연결 한번 눌러볼게요. 프로토콜 지정 오류. 호스트가, 아, 여기 앞에 지금 복사할 때 에이치티티피가 붙어 있었나요? 이거 되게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에, 지원되는 프로토콜이 아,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밑에 보이세요? 에, 에프티피 이런 것들만 해당되거든요. 해당되는데 제가 여기다가 에이치티티피가 들어가서 그래요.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에이치티티피 빼고요. 요것만 넣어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오케이. 확인 눌러볼게요. 아, 이제 예, 보이시나요? 예, 지금 이렇게 이, 지금 에프티피 접속이 된 겁니다. 지금 현재. 자, 그 다음에 여기 어, 자, 다시 한번 안내를 좀 볼게요. 음. 여기서 조심할 거, 주의사항, 에프티피 접속 후 업로드 파일 및 폴더는 반드시 에이치티엠엘 루트 폴더 안에 넣으셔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예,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에이치티엠엘 보이죠? 그죠? 여기다가 뭘 파일을 넣으면 안 됩니다. 이 에이치티엠엘 폴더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됐죠? 음, 됐어요. 자, 이제 여기다가요. 여기다가 아까 제가 만들었던, 음, 여러분들이 만들었던 그 웹사이트가 있겠죠? 근데, 어, 그걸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음, 음, 여기 다운로드 안에 만들어 놨었거든요. 제가 이 폴더 안에. 자, 조심할 게 뭐냐면 요 파일은요, 이 파일명은 반드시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이어야 됩니다. index, 어, 뒤에 있는 거는 에이치티엠엘일 수도 있고 피에이치피일 수도 있고 에이에스피일 수도 있고 제이에스피일 수도 있지만 웬만하면 앞에 파일명은 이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넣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요, 얘를 그대로 여기다가 옮겨줄게요. 자, 됐는지 안 됐는지 좀 뭐 헷갈리죠, 그죠? 어, 여기서 조금 안전하게 하는 방법은 뭐냐면 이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요, 이렇게 새로 고침 한번 해주면 좀 더 안전하게 파일을 다시 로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아까 봤던 요 페이지 있죠? 요 페이지를 다시 한번 선택을 해 볼게요. 어떻게 됐나요? 음, 잘 나오죠? 그죠? 예. 요렇게, 예, 에프티피를 이용해서, 어, 여러분들은, 어, 여러분들이 만든 홈페이지를 이렇게 간단하게 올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되게 쉽죠? 예. 이렇게 해서 이 파일질라는 에, 요 에이치티엠엘 폴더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만든 이 파일들 이렇게 에프티피 이 파일질라 프로그램 이용해서 이렇게 옮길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이렇게 해서 만들었다는 거, 예, 확인됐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음, 꼭 이 에프티피가 이 파일질라라는 프로그램이 아니면 안 된다, 그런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어, 파일질라 말고 또 다르게, 예, 접속할 수 있는 방법, 에프티피를 좀 더 편하게 접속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의 듣느라 수고하셨습니다.